너무, 너무하네.
클레이입니다. 아, 여기에 지금 뭐지? 만나는 코코넛님이랑 그리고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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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금통님이 있습니다. 아이고.
만나는 만나는 코코넛이 아니라 코코넛 티비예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전 돼지 저금통입니다.
미니 저금통 아니에요?
아, 아 미니 저금통입니다.
사칭 사칭인 줄 알았네.
아이고, 아유, 사치.
이렇게 오늘 할 게임은 도망가 친구들. 왜 도망가요?
아, 잠깐만요. 저는, 저는, 아, 저는 아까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응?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건 양포대전쟁?
아니요, 저는, 저는 뭐지? 이상한 토끼 게임.
이상한 토끼. 아, 이상한 토끼 게임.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술래잡기, 술래잡기 개인전이랑 술래잡기 팀전, 활전 개인전이 있는데 일단은 술래잡기 개인전부터 해보겠습니다.
와, 레슬레이베.
게임이 매칭하는 중입니다.
아, 자, 여러분, 리그제클리 바로 구독과 좋아요 정말 한 번씩 부탁드려요.
네.
야, 넌 너 시청자 여러분 아니잖아.
아, 제가 제이컵 친, 친구입니다. 어, 도망가!
어? 어, 리그제클리는 제이서 친구입니까?
네, 제이컵, 제이컵 친.
제이서? 아, 제이컵. 아, 제이컵 친구. 어?
와, 도망가! 와, 몬스터!
어딨지?
어, 지금 보이실 건데 풀숲에 숨으면 몬스터가 안 보여요.
아, 아, 그래요?
오! 어, 몬스터, 몬스터 나 따라온다. 이게 지금 유저분들이랑, 이렇게 봇들이랑 하는 게 아니라 유저분들이랑 하는 거라서 그렇게 위협을 느끼, 이렇게 그렇게 위협을 많이 느껴야 되고, 아!
구나.
잡혔다.
아, 잡혔어요?
하지만 바로 잡아버리고.
<laughs>
제가 이거 조금 이렇게 꽤 하는, 하거든요?
근데 가운데 왜 킥이 있습니까? <laughs> 너무 이상해.
어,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 이름이 킥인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제가 여기, 일단 여기 숨어 있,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뭐지? 이게 이름이 뭡니까, 게임이?
게임 이름 도망가 친구들.
아, 도망가 친구들입니까?
네, 저 지금 도, 저 지금, 아, 뭐야? 아, 죽었구나. 저 사람 죽었, 아, 반전. 아, 반전, 저, 참, 반전 때문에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반전, 반전 저주 때, 오, 됐다. 야, 검사!
반전.
어, 저 사람 무서워.
자,
저 유저분 무서워. 도망가, 친구들. 도망가, 친구들. 나 잡지 말고. 도망가, 친구들. 나 잡지 말고. 아! 하지만 여기 중에서 제가, 제 유리한 사람이 키이고, 아, 나 왜 늘어졌어? 바로 잡아버리고.
우유 케이크 좀 바보 같네요.
아, 살려줘! 아!
어, 다이솔레가 됐고.
저승사자다.
여, 어, 여기에서, 어, 뭐지, 리그제클리가 어, 삼 등 아닌가요?
너희들이 영혼을 데려가겠다. 글쎄요. 와! 나 함정 밟았다! 함정 밟았어. 제발, 제발. 오, 살았다.
여러분, 여기 제, 여기, 여기 제이컵 친구의 이게, 이게, 뭐지, 이게.
아, 나 렉 걸려. 하지마, 하지마!
나 이거, 으, 나 죽는
아!
괜찮아?
줄 알았다.
아우, 아파요.
아, 저 십구, 저 체력이 십구밖에 안 남았어요. 아, 근데 살려줘. 나 죽을 것 같아.
죽어요.
싫어요, 죽기 싫어. 아,
죽어.
아, 난 바로 저로, 저로 상자깡을 하면 안 돼. 킹, 너 일로 와.
으, 저승사자입니다. 저승사자.
제 스키, 제, 어, 상자깡 하는 사람? 아, 아, 진짜.
이때 지금 때려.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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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때려요.
아, 나 저 이제 곧 죽을 것 같습니다.
네, 죽어요.
네, 정말 죽어요.
네.
빠이빠이.
바이바이.
Good night.
아, 어, 일단 광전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 에이치피 저주로 이렇게 피, 피, 피가 깎였죠? 우유색이, 우유색이 생각보다 잘하네. 어, 지금 이렇게 수풀이 움직이죠? 그분이 바로 술래예요. 어, 잡혔고?
아, 진짜요?
그렇구나.
저는 뭐, 뭐지? 전 이 게임을 잘 몰라요. 재미없어서 취소했습니다. 아, 왜 광고가 나왔죠?
맞아, 맞아요. 어, 누가 이겼지? 아, 아, 우유세계님이 이기셨네.
음.
우유세계. 반짝반짝 우유세계.
상자깡 백구십육. 너무 적, 적게 줬다.
그럼 아까 누가 초보자 했습니까? 초보자?
네?
누가 초보자 했습니까?
아니요?
다 초보자 아니었어요?
아니요? 이렇게 첫, 먼저 죽은 사람이 있긴 있었습니다.
음.
이번엔 모두 선택, 술래잡기 팀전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팀이나 이렇게 적이 있는데, 이거 제가 특히 팀전을 잘하거든요?
음.
일단 팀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제발, 나는 술래가 되지 말아라. 오키. 슬릭, 어, 슬릭님, 슬릭이 누구지? 으이, 깜짝이야, 으이, 깜짝이야. 나 살려줘. 어, 어, 나 죽는 줄 알았네. 에이치피 회복. 아, 나 시야 저주.
지하저주.
아, 시야가 없어. 안 보여. 시야가 안 보여. 어, 뭔, 와, 내 몬스터가 뒤로 쫓아온다. 으아, 살려줘. 도망가.
도망가 친구들.
아! 무씨, 누가 나 잡았니? 헛, 아, 아깝다. 음, 뭐야? 아, 혹, 아, 팀이어서 안 잡히는 거구나.
같은 팀에서 한 개만 남아요. 저걸 잡아야죠.
적, 적 어디냐?
자, 삼십오 초 안에 할 수 있을까요?
저 왠지 죽을 것 같거든요.
네.
상자깡에서 에스피 저, 아, 이거 필요 없는 거 나왔다. 어디냐? 나 이거 스-, 수풀에 숨어있나봐요.
음.
아, 도대체 어디 숨은 거야? 저, 저 죽을 것 같아요. 어,
죽어요.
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 다행히 살았지만 난 이제 죽을 것 같다.
찾아 저기.
오, 이거 왠지 상대편이 질 것 같거든요? 으아! 오, 안 돼, 내 팀, 닌게년. 내가 잡혀줄게, 닌게년. 아, 안 잡히는구나.
음, 음.
야, 이쪽이야! 아! 아, 왜, 이, 아주 중요한 순간에 광고 나온다. 스킬, 슬리킹. 어, 저 사람이, 저, 저 적군님, 이제, 적군 유저님 이제 죽을 것 같아요. 죽었고? 안 돼, 닌게년님. 아, 진짜. 우리 편 좀 살려주시지. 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내가 잡혔다. 용갑이만 죽으면 되는데 우리 둘 다 피가 많이 없다. 도망가라. 오, 버텨냈다. 도망가. 도망가. 살려줘. 살려줘. 근데 팀원이나 아주 손발이 척척 맞는데. 아, 네, 내 팀.
으, 나쁜 녀석이다.
상대편 보이시나요? 도망가는 상대편? 오, 도망가. 어, 도망가! 난 신발.
어, 완전 느리네요.
저 방금 전에 빨라진 거 보셨어요?
네.
시야 저주! 오, 이겼다! 우리 팀 이겼다! 우리 팀 한 명도 안 죽, 안 죽고 이겼습니다! Win.
오!
순위 보너스 천이백. 아싸. 근데 제가 제일 못하는 게 개인전 활전이거든요? 아, 왜 잠깐 광고 나오니?
상자 여기, 어, 골드가 사백삼십이네요.
사백오. 네네네네. 코코넛 티비. 근데 코코넛 티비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리그재클리 티비랑 그리고 그리고 미니저금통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좋은, 에, 그리고 좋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판에 해보겠습니다. 활전 개인전. 아, 이게 제가 제일 못하는 거거든요.
자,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이거 제가 제일 못하는 단계예요.
네. 오! 어, 커졌다.
고고고! 이제 이렇게 화살을 쏘는 건데, 아, 오, 화살을 쏘는 건데요. 그게 그 그게 그것처럼 쉽지 않은데 도망가! 아, 까, 까, 까. 아니 왜 나만 노려? <laughs> 미치겠네. 나만 노려? 뭐야, 자기들끼리 안 싸우잖아. 에이치피 회복. 오, 나 정, 너 이거 해머다. 이거 이거. 아, 헛방있다. 전 상자깡 하고 있겠습니다. 오, 도망가, 도망가.
아, 도망가. 아, 방패 있는 사람한테 괜히 덤볐어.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네네네네네네네. 안 돼! 아우. 아, 진짜 저 못하죠? 못해도 너무 못하죠, 이죠. 솔직히 이거 못한다는 거 인정해야 됩니다. 오, 이거 좋은 화살인데.
그럼 슬프지 않아요?
어, 제가, 제가 처음으로 한 명 죽였습니다.
처음, 처음, 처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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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완전.
오, 또 두 명 죽였고. 아, 화살이 없어. 살려줘. 아, 도망가. 도망가, 친구들처럼 도망가. 오. 어, 일단 에이치피 회복 좀, 에이치피도 좀 회복해, 회복하겠습니다.
오호라.
호라, 호라.
호라, 호라. 그래?
으악! 오, 몬스터다, 나. 야, 나의 총알을 받아라. 나의 대포를 받아라. 좀 죽어라.
죽어라.
아, 진짜 내 죽일 수 있었는데 까비. 어, 정속력으로 돌진. 아.
한 방에 죽었습니다.
아, 피가 많이 없어서 그랬거든요.
음.
다시 부활. 죽은 자리에서 부활해. <laughs> 에이치피 회복. 왜 에이치피 회복은 필요 없을 때만 나오지? 아야. 누가 나 때렸어? 너냐? 너냐? 너니?
자, 방어 있는 사람은 이따 때리세요.
아, 살려줘.
방어 있는 사람은.
네네네네네. 어, 방어?
방어 있는 사람은 이따 때리세요. 약한 사람 먼저 때려야지.
누가 모르는.
그동안 센 얘, 센 얘를 때리면 되잖아요.
다, 다 센 사람. 다 센 사람밖에 없는데요?
아, 진짜요?
지금 다 피만, 티피 만피밖에 없는데요? 광역 공격!
다 합동하는 거 아니에요? 저, 어, 어, 리그제클린만 빼고요.
아니에요. 개인전이에요. 아니에요.
근데, 근데 계속 뭐지, 둘이 때리는 거 같은데.
어, 나 보호막, 보호막 생겼다. 나 보호막 생겼다.
다시 때려요. 이제 때려요. 마음껏.
복수 시간이다.
복수의 시간.
근데 복수 시간은 짧았다 한다. 도망가라.
어,
어, 저 죽이자. 어, 죽였다. 제가 죽였습니다.
어, 드디어 죽였습니다.
아, 살려줘.
그런데 하지만 죽었습니다.
아,
부활대기 이, 일, 영, 땡.
도망가 친구처럼. 음.
어디, 이제 이십 초 남았습니다. 빨리 죽이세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피가 만피인 걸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네요.
어. 오, 도망가.
화살 무빙하면서 때리기. 어, 십 초! 안 돼!
친구들.
난 죽으면서 마, 마, 마무리를 할 수 없다.
어? 어.
아, 진짜 또 이상하게 광고.
사망. 아니, 아니구나. 광고구나.
아, 제가 일 등은 아니네요. 일단 제가, 뭐야, 내가 사 등이야!
<laughs> 사주 꼴등이네요.
근데 그래도 킬은 그래도 제가 맞고, 아니, 대, 아, 제가 킬이 삼 킬밖에 없어서 내가 이게 꼴등인 거구나.
음. 음.
도망가 친구들 재미, 재미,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그럼 안녕.